드디어 수특 교재를 받았습니다. 그 저는 이제 연, 연구용 교재로 받아보기 때문에 수특, 화작, 언매, 독서, 문학 받았고, 그리고 사용설명서, 문학이랑 독서 지문 해설지예요. 이것도 이제 연구용으로 받았습니다. 이제 이걸로 수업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든든하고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이번 돼 있어서 마음에 들고요. 이거는 형부께서 사주셨는데요. 이 몰랑이 스탬프. 아이들 찍어줄까 해가지고. 그리고 고등학생이어도 애기들이 이거잖아요, 다. 아, 학생들 시간표가 또 변경이 될 게 있어가지고 개별 수업 시간표 좀 다시 짜보려고 합니다. 전기세 내는 날입니다. 니용. 여보세요? 아, 방금 왔는데? <laughs> 나도. <laughs> 얼른 먹고 싶네요. 오늘 바닷가 가서 먹을 거예요. 이렇게. 아, 여러분, 저는 투표하러 왔습니다. 엄마가 아침에 갑자기 투표하고 출근한다 그래가지고 저는 원래 낮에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엄마 따라서 조금 일찍 왔거든요. 그래서 저 지금 잠옷바람으로 나왔어요. 어, 얼른 투표하고 올게요.
네.
난 찍지 마.
안 찍어요, 안 찍어요. 맛있겠지? 맛있겠다. 우와, 여러분. 이걸 보세요. 와우.
야비차잖아, 꿀때.
배선을 기다리며 술 한잔 하러 왔습니다. 어, 뭐야?
일 분 남았네.
이제 출구조사 결과가 나옵니다. 떨립니다.
<gasps> 진짜 접전이다. 와, 어떡해? 미쳤다. 어떻게 이렇게 나와? 와, 미치겠다, 진짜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제이제이 생일 축하합니다.
교수님, 교수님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, 어, 어, 노력했다, 노력했다. 떨렸다, 떨렸어. 건강하소서.
편지. 되는데 이게 본드를 얘기하려면
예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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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로, 다리로 확 잡았다.
와, 그 와중에 잡았다?
뭐야 이게?
그 와중에 잡았다.
어휴, 뭐야 이게?
예리야 적어.
왜?
두 장.
빨리 적으라고.
뭘?
아, 알겠어, 알겠어.
제 책에다 적으라고.
아, 아, 알겠다고.
적어.
나 실제로 다 잊으시고. 어, 짜깁니다.
짝입니다. 갈라서 니네 둘이 먹고 저거 저 냅킨으로 그래서 냅킨으로 한번 닦자.
딸기 하나씩 되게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어.
한 조각씩 다 먹어?
아니, 다 못 먹을 것 같아.
오!
우.
아!
와.